아무리 주가가 싸져도 쳐다도 안 보는 회사들이 있다라고 말했잖아요. 이마트를 두고 했던 얘기인데 하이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도 어렵다. 민희진 사건만 유독 부각이 된 부분이 있는데 빙산의 일각입니다. 현재 하이브 주가는 오십이 주 신저가 언저리에 머물러 있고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더 떨어뜨렸다는 기사도 볼 수가 있고요. 민희진 사태는 아무것도 아닌 겹악재로 인해서 고전을 면치 못할 하이브의 절박한 상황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민희진 사태는 그나마 어, 널리 알려진 악재고요. 어, 더 포괄적인 개념으로 하이브는 현금 유동성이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시작은 두나무랑 하이브의 협업입니다. 레벨스라는 엔에프티 사업을 어, 두 회사가 함께 공동으로 했다가 성공도 못했고 또 그 과정에서 전환사채로 땡겨온 돈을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한 건데 악재들이 여러 가지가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하이브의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겁니다. 어, 숫자로만 보면은 민희진 풋옵션 문제가 천억 원 규모고요. 전환사채는 사천억 원 규모, 그리고 두나무 지분 평가 손실도 사천억 원 규모, 이렇게 엄청난 손실을 보고 있는 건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희진 사태입니다. 민희진 사태의 문제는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민희진이 말했습니다. 오히려 집을 팔아서라도 싸우겠다. 이천이십사 년 현대카드 다빈치 모텔 강연에서 연사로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소송비가 이십삼억 원이 나왔는데 하이브가 의미 없는 소송을 계속 걸어서 대응을 못하게 하다가 파산하게 하려는 의도이며 현재는 소송 비용으로 집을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허세인지는 모르겠지만 팔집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걸 위해서, 소송을 위해서 집을 가지고 있었나 싶더라 라는 것이 민희진의 말이었고요. 이제 중간중간에 욕을 섞어서 이야기를 했는데 환호성이 터져 나왔다라는 후문입니다. 돈은 나의 가치를 환산하는 정량 지표라서 의미가 있을 뿐이지 그 자체로는 의미가 있지는 않다. 뭐 하여튼 그렇다라고 합니다. 풋옵션 천억 원은 나의 가치를 환산하는 정량 지표일 뿐이고 그 자체로는 의미가 없다라는 뜻이겠죠. 결국 민희진의 과제는 어도어 대표로서의 복귀인데 그래야 풋옵션을 행사할 수가 있는 것인데 하이브는 그렇게 해줄 의사가 전혀 없다라는 입장이고 뒤에서 더 이야기하겠지만 하이브의 현금 흐름의 상태상 그럴 수 있는 상황이 못 된다. 뉴진스의 팬들도 하이브에 대한 항의 서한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민희진 복귀 안 하면 배임 고발을 하겠다. 뉴진스 팬 오천 명이 서명을 하였다. 그리고 뉴진스의 하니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 참고인으로 채택이 된 건데 여기서 김주영 하이브 인사책임자를 증인으로 출석 요구를 했다라고 합니다. 요약을 하면은 민희진 측은 싸움을 여기서 끝낼 의사가 전혀 없으며 확전의 양상이 보여진다라는 거죠. 결국은 천억 원의 방향이 관건인 건데 하이브의 입장은 천억 원을 지켜내야 되는 동시에 뉴진스라는 주력 아이피를 보존해야만 하고, 근데 상황은 불리하게 돌아가는 중이다. 뉴진스 포함해서 뉴진스의 밥그릇이 걸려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들 민희진 체제를 지지하는 입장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민희진 사태와 별개로 현금 유동성 문제가 불거진 상황인 것이고, 사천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제삼 회 무기명식 무익건부 무보증 삼 호 전환사채 조기 상환 기간이 임박했다. 표를 보시면 전환사채 규모는 총 사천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최대 사천억 원까지 토해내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 전환사채는 가상화폐 거래 플랫폼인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 주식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발행한 전환사채고요. 두나무의 장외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고점인 오십만 원 부근에서 지분을 매입을 한, 어, 두나무 장외 주가가 현재는 십일만 원 어라운드에 있고요. 어, 두나무랑 하이브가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인데 사업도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돈을 갚기 위해서 또 채권을 발행해야 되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결국에 본업에서 실적을 내고 성장성을 증명을 하는 방법밖에 없을 텐데 현 시점에서 주력 아이돌이 뉴진스랑 세븐틴이잖아요. 쉽지 않은 상황이다. 전환사채 내용을 보겠습니다. 전환사채 내용을 보면은 옵션 행사는 구월 오일에 이미 시작이 됐고 시월 칠일이 되면은 정확한 행사 규모가 나올 것이고 그 뒤로 십일월 오일에 투자자들에게 투자 원금을 돌려줘야만 할 것이다. 현재까지 얼마나 많은 투자자들이 조기 상환을 신청을 했냐면은 구월 이십칠일까지 육십팔 점 오팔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천팔백억 원 규모거든요. 근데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는 팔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황이라고 합니다. 시월 칠일까지 일주일이 더, 더 남았기 때문에 상환 규모는 더 커질 예정이고 투자자들은 하이브의 성장성에 부정적인 입장인 것이다. 전환사채의 경우 투자금을 주식으로 전환을 해주는 로직이고요. 주가가 올라가야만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전환사채를 발행했을 당시의 종가가 삼십팔만 원이었고 이 주 뒤에는 사십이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전환사채의 전환가액, 즉 투자자들이 주식으로 살 수 있는 가격이 삼십팔만 오천오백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그러나 하이브의 현재 주가는 십육만 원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아닌 돈으로 상환 청구를 하겠죠. 근데 그 규모가 사천억 원이다. 하이브가 보유한 현금성 자산은 고작 이천구백팔십이억 원이기 때문에 추가 자금을 어떻게든 마련해야만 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다. 왜 민희진에게 천억 원을 줄 수가 없는지 상황적으로 이해가 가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여기가 끝이 아니라 시작인 것인데, 전환사채로 투자받은 돈으로 하이브는 두나무와의 공동사업 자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두나무랑 가상자산 엔터테인먼트 공동사업을 추진하면서 두나무 장외주식 이 점 사칠 퍼센트를 오천억 원에 인수를 하였는데 인수자금 대부분을 씨비로, 그러니까 전환사채로 충당을 했다라는 것이고, 두나무랑 공동사업의 일환으로 지분 교환 과정이 있었고 두나무 지분을 인수하였는데 오십만 원대였던 두나무 주가가 현재는 십만 원대로 주저앉았기 때문에 하이브가 보유한 두나무 지분의 가치가 현재 구백삼억 원이고 평가 손실만 사천억 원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나무랑 공동사업을 한다고 전환사채 사천억 원 땡겨받아서 밀어 넣었고 사업하는 과정에서 두나무 지분을 인수했는데 그 가치도 오천억 원에서 현재 구백삼억 원으로 쪼그라들었고 하이브 보유 현금성 자산은 이천구백팔십억 원이라는 거죠. 근데 두 회사가 협업한 그 회사는 잘 되냐? 그 회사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이브는 두나무를 원망하고 있겠지만 두나무도 사정은 똑같습니다. 두나무의 실적도 매출이든 순이익이든 다 쪼그라들었는데 올 상반기에만 두나무의 지분법 손실은 백십팔억 원으로 전년 동기에 칠십이억 원보다 사십육억 원 증가했다고 합니다. 두나무의 지분법 손실 대부분은 하이브와 두나무의 합작사인 레벨스에서 발생하였고 애초에 엔터랑 가상자산의 결합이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지가 의문 부호가 많이 달렸던 사업입니다. 결과적으로 엔에프티는 코인 가치 성장하지 않았다. 두나무가 실적 등락에 기반을 한 지분법 손실도 문제지만 혈맹 차원에서 취득한 하이브의 주가가 많이 떨어진 것 또한 문제인데 기사를 보시면 두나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주식 맞교환 방식으로 하이브 지분 오 점 오삼 퍼센트를 취득했다. 취득가는 칠천억 원 규모라고 합니다. 가상자산과 엔터테인먼트 공동사업을 위한 혈맹 차원이었고요. 이달 이십오일 장 마감 기준 두나무가 가진 하이브의 지분 가치가 삼천오백이십구억 원으로 절반 가까이 쪼그라들었다. 두나무의 하이브 평가 손실 규모는 삼천오백억 원에 이른다. 두나무의 하이브 지분 평가 손실은 삼천오백억 원이고 하이브의 두나무 지분 평가 손실은 사천억 원입니다. 최악의 콜라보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나무와 하이브 모두 본업에서 반전을 일으킬 수 있냐라는 것인데 아직까지 반등하는 분위기는 전혀 없고요. 엔터랑 가상자산의 결합인 레벨스 역시 호전되는 그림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레벨스를 떠나서 엔에프티라는 것 자체가 성장성이 있는지가 미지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엔에프티라는 기술이 훌륭한 기술인 것만큼은 확실한데 시작하기도 전에 사행성으로 흘러가는 그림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외면을 받은 것이 아닌가 싶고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미 지나간 엔에프티의 유행이 과연 돌아올지는 미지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나무와 하이브는 오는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서로 지분을 팔 수 없는 주식 양도 제한에 걸려 있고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풀리기 때문에 두나무와 하이브가 앞으로도 계속 협업을 이어갈 수 있을지 두 회사는 어떤 결정을 할지가 관전 포인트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